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이번 주 초중급 중국어의 주제는 바로 멀티태스크입니다. 이 멀티태스킹이란 단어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죠. 이와 관련해서 유용한 표현이 많이 나오니까요. 자, 집중해서 본문 해석 먼저 해볼게요. 첫 문장 먼저 보실게요. 我这两天 내가 이틀간 写了 썼대요. 一首诗 뭐를 썼냐면요. 한 편의 시를 썼다. 여기서 시 하면 시란 뜻이고요. 여기서 首 요 한자는 양사예요. 시나 노래 등을 셀 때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一首诗 하면 한 편의 시, 一首歌 하면 한 편의 한 곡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你能帮我看看吗?帮我 하면 나를 도와서 看看 볼 수 있겠니? 그래서 조금 공손하게 이것 좀 봐줄 수 있어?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랬더니 诗 시? 我可要 내가 뭐뭐 해야겠다. 好好 하면 잘, 拜读一下. 여기서 拜는 예를 표하다 란 뜻이고요. 拜托 하면 부탁합니다. 여기서는 拜读 하면 정성껏 읽어야겠다. 한번 쭉 읽어보고 뭐라고 하냐면 你写诗写得这么好. 너가 시를 쓰는데 그 쓴 정도가 这么好 이렇게나 잘 쓰다니. 자, 여기서 정도보어에 아주 중요한 문법이 나오죠. 예문에서처럼 写诗 이렇게 술어와 목적어가 있을 때 정도보어를 어떻게 표현합니까? 술어, 목적어, 술어 그리고 得가 나오고요. 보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写诗写得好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사실 술어는 생략이 가능하죠. 예문을 하나 들어보자면 吃饭吃得太紧了 하면 밥을 먹는데 먹는 정도가 너무 빨랐다, 급하게 먹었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 요 구조를 가지고 작문을 하나 해보면서 완벽하게 이 문법을 익혀보도록 할게요. 真是让人 정말 让人 하면 사람을 뭐뭐 하게 하다, 얘는 사역동사죠. 사람으로 하여금 刮目相看 하면 괄목상대, 사자성어 중에 괄목상대가 있죠. 눈을 비비고 다시 크게 보게 한다. 그래서 달라 보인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没想到 没는 부정의 뜻, 想은 생각하다. 没想到 하면 생각지 못했다 혹은 뜻밖의. 지난 시간에 우리가 一想到라는 뭐뭐를 생각하니 혹은 뭐뭐를 생각하며 라는 표현도 배웠어요. 그거랑 구분하기 위해서 没想到로 작문 하나 해볼게요. 뭐를 생각지 못했냐면 你还有这么一手. 여기서 一手 하면 재주나 솜씨거든요. 너가 이렇게 솜씨가 있을 줄 생각도 못했네.
너무 칭찬을 하니까 你过奖了, 과찬이십니다. 여기서 夸奖 하면 칭찬하다란 뜻이고요. 过奖 하면 过는 지나치다니까 과찬이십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누가 칭찬을 되게 많이 할 때 아유 아니에요 이런 표현으로 쓸 수 있는 거고요. 你再再는 다시죠. 다시 한번 仔细看 보긴 보는데 자세히 한번 봐라. 어디를요? 这部分 이 부분 좀 한번 자세히 다시 봐봐. 여기 나오는 细 얘는 세라는 한자인데요. 상세하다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详细 이렇게 표현합니다. 두 개가 조금 비슷하죠. 很详细 하면 매우 상세하다. 详细的内容 하면 상세 내용이 되겠죠. 또한 仔细听 하면 자세히 들어보다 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你觉得怎么样? 어떤 것 같아? 我读给你听. 내가 읽는데 네가 들을 수 있도록 너에게 읽어줄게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해줄게. 给你听. 그래서 너한테 얘기해줄게 하면 说给你听 혹은 너에게 노래 불러줄게 하면 唱给你听 이렇게 응용할 수 있겠죠. 열심히 읽고 있는데 듣는 둥 마는 둥 응 이러네요. 그랬더니 你在听吗?在가 들어가면 진행을 나타나는데요. 你在听吗 하면 지금 너 듣고 있는 거 맞아? 그랬더니 听着呢. 着는 어떤 동작의 지속을 나타내기 때문에 듣고 있어. 你继续继续 하면 계속하다. 继续做 계속해라. 继续工作 계속 일해라. 继续说 계속 말해라. 요거랑 비슷한 단어로 连续도 있습니다. 요거는 연속하다. 계속은 하고 있는 거를 이어나가는 거고 연속하는 것은 똑같은 걸 반복하는 거죠. 듣고 있으니까 계속해. 그랬더니 可是 근데 你一直 너 계속 在看手机呢. 핸드폰을 보고 있잖아. 있는 중이잖아. 真的在认真听我说话吗? 진짜 认真 하면 진지하게 听我说话 내가 말하는 거 듣고 있는 중인 거 맞아? 라고 묻는 거죠. 그래서 보통 正在 하면 뭐뭐 하는 중이다. 正이 생략돼서 在만 요렇게 들어가도 뭐뭐 하는 중이다 의미를 가질 수 있어요. 그랬더니 在听啊 듣고 있어. 真的在听 진짜 듣고 있다니까. 我这个人 이거 약간 강조하는 거죠. 나는 나란 사람은 很擅长擅长 하면 뭐뭐를 잘하다, 뭐뭐에 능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一心多用 오늘 강의의 핵심인 단어 멀티태스킹. 一心 마음 하나로 多用 여러 개 사용하다 바로 멀티태스킹을 뜻하죠. 그래서 이 擅长 뒤에는 수로가 나올 수도 있고 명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우리말도 글 쓰는 것을 잘하다 혹은 글쓰기를 잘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처럼 擅长运动 하면 운동을 잘하다. 그래서 우리가 擅长을 활용해서 장문 하나 해볼게요. 你不懂. 나 멀티태스킹 엄청 잘하는데 너 이해 못하네? 懂 하면 이해하다죠? 조금 화났어요. 我不懂. 내가 이해 못한다고? 一心多用 멀티태스킹이란 就是 곧 뭐냐면 事事 매사 不用心 하지 않는 거죠. 用心 하면 신경 쓰다, 열심히 하다, 집중하다. 매사에 집중하지 않는 걸 뜻하지. 그래서 여기 나오는 事事는 事事件件 하면 사사건건으로도 해석할 수 있어요. 매사에. 你还擅长呢? 너 아직도 뭐 잘한다고 얘기하는 거야? 用心과 관련해서 用心准备 하면 열심히 준비하다. 真不是 진짜 아니야. 我跟你说 내가 말하는데 我一边 내가 한편으로는 看短信 문자를 읽으면서 一边 또 한편으로는 听你说话 너가 얘기하는 거 들을 수 있어. 그래서 一边一边 같이 쓰면은 뭐뭐 하면서 뭐뭐 하다 동시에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마지막 숙제 一边一边 요걸로 장문 하나 해볼게요. 게다가 可以 뭐뭐 할 수 있다. 听的 듣는데요. 그 정도가 一字 字는 글자죠. 한 글자도 不漏 어때요? 놓치지 않고 혹은 새나가지 않고 다 들을 수 있어. 你就放心吧. 그러니까 마음 놓아. 여기 나온 露는 노출되다, 새나가다, 빠뜨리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露出 하면 우리말로 노출되다. 여기서 放은 놓아주는 거죠. 마음을 놓다. 말 그대로 마음을 좀 놓아. 비슷한 표현으로 放松 하면 뭔가 느슨하다, 늘어지다. 放空 하면 놓아주다. 자기 자신을 놓아줘라. 放空自己. 이거 지난 영상에도 나왔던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기억해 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회화 표현 5개 배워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서 约는 위에 약속하다 할 때 约고요. 나랑 약속해서 出来 나오라고 한 게 就是 곧 为了 뭐뭐 하기 위해서 让我 나로 하여금 뭐하게 看着 보게 하는 거죠. 你玩手机吗? 너가 핸드폰 갖고 노는 거 보게 하려고 불러낸 거니? 이렇게 물었어요. 두 번째, 大家都 모두가 다 盯着 여기서 盯 하면 주시하다, 빤히 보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自己的手机看 자기의 핸드폰만 빤히 주시하고 있다. 그래서 盯着看 빤히 보다, 盯着我 하면 나를 이렇게 빤히 보는 걸 의미를 해요. 세 번째, 走路时走 걷다죠. 路는 길이니까 길을 걸을 때 时候的时不要玩手机 핸드폰 갖고 놀지 마세요. 위험하니까요. 자, 네 번째, 求求 하면 부탁합니다. 누구한테? 너한테. 求求你 당신한테 부탁하건대 看我一眼. 자, 一眼 하면 흘낏 한 번. 나 좀 한번 봐주세요. 好吧. 마지막은 掏出 하면 꺼내다 手机 핸드폰을 꺼내면 就罚款 어때요? 벌금이래요. 근데 紧急情况除外 어떻대요? 紧急 긴급 情况 상황은 除外 제외하고 发生紧急情况 하면 응급 상황이 발생하다. 요거랑 비슷한 단어로 응급실 할 때 应急 얘는 응급이란 뜻이죠. 除外는 뭐뭐를 제외하고. 자, 여기 꺼내다와 관련해서 掏出钱 하면 돈을 꺼내다. 掏出纸巾 하면 티슈를 꺼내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멀티태스크와 관련해서 다양한 표현을 배워봤고요. 다음 주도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는 신박한 주제를 가지고 또 강의로 만들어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